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게임월드입니다. 오늘 65-10 클리어 한번 해볼 텐데요. 덱은 그대로입니다. 그런데 이제 뭐 전원이라던가 좀 위치 같은 거, 특히 이 신무 배치 좀 바꿔보겠습니다. 신무를 공격용 3개로 일단 맞추고요. 그 다음에 전원도 다시 맞춰주시고, 위치도 여령기가 1번에 있는 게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시 여령기를 뒤로 빼고요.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신무 3개를 공격으로 바꾼 이유는 마지막에 이제 보스 하나 남았을 때 공격을 연속으로 3방을 먹여갖고 빠른 시일 내에 그 상대방이 이제 궁을 쓰기 전에 끝내는 전략입니다. 그래서 초반에는 이렇게 그냥 싸워주시고요. 지금 뭐 신무 힐이 되는 거까지 빼서 지금 최대한 빨리 끝내주신 다음에 얘 이제 한 곱하기 5 정도 남았을 때 연속으로 이제 신무를 써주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